루찌가 필요하세요? 상점에서 필요한 물건을 사려면 캐시, 코인 말고도 루찌는 필수죠. 필살기를 사셔도 되고 카트바디를 사셔도 되고 아이템전의 필수인 밴드와 풍선을 사실 때 사용하셔도 되고 핸드폰과 리플레이 카메라를 사실 때 사용하실 수도 있죠. 아무튼 중요한 건 그게 아닙니다. 이전 레인보우 위크 때 판매되었던 십만 루찌짜리 레전드 파츠 브이 원, 그리고 어저께 어린이날에 진행되었던 오천 루찌짜리 지팡이 오십 개, 정말 생각도 못했던 순간에 루찌를 많이 소모해야 되는 이벤트가 등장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루찌가 없으면 괜히 짜증나겠죠. 아, 멀티플레이 풀방이라 그래도 지면 오십, 이기면 팔십 루찌를 주는데 오천 루찌는 언제 모으고 또 십만 루찌는 어떻게 모을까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삼십 분 안에 빠르게 루찌 모으는 방법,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은 알 사람들은 다 아는 시나리오입니다. 특정 시나리오의 일 단계를 깨면 루찌를 주는 시나리오들이 꽤 있어서 단기간에 루찌를 싹 수금하고 싶을 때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그래도 보기 편하셔야 되니까 돈 많이 주는 순서대로 알려드릴게요. 신들의 이야기 일 단계, 소요시간 약 이 분, 오천 루찌를 줍니다. 일월 도검 일 단계, 소요시간 약 이 분, 오천 루찌를 줍니다. 네모마을 일 단계, 소요시간 약 이 분, 삼천 루찌를 줍니다. 세계를 가다 챕터 일 일 단계, 소요시간 약 이 분, 삼천 루찌를 줍니다. 세계를 가다 챕터 이 일 단계, 소요시간 약 삼십 초, 삼천 루찌를 줍니다. 쥐라기 라이더 일 단계, 소요시간 약 삼 분, 삼천 루찌를 줍니다. 그 외에도 짤짤이로 천 루찌, 오백 루찌 이렇게 주는 시나리오들도 꽤 있으니까 이 리스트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사실 시나리오를 안 깨고 그냥 버리는 사람들이 꽤 있는데 깨야 할 요소들도 있고 재밌다는 사람들도 은근히 많거든요.
여긴 우리 구역이다. 그래, 당장 꺼져.
이번 기회에 풀 클리어를 하셔서 아예 작정하고 보상을 노려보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큼직큼직한 것만 완료를 하면 대강 십이 분? 뉴비분들은 크게 한 십오 분 정도로 칠까요? 십오 분 안에 이만 이천 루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만! 아니 이걸로 누구 코에 붙여? 괜찮습니다. 루찌를 버는 방법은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니까요. 다음은 라이센스입니다. 라이센스에 아예 관심조차 가지지 않는 사람은 기본 조작 가이드마저도 안 깨는 사람이 종종 있는데요. 기본 조작 가이드를 완료하시면 오천 루찌 카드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깨신 후에 마이룸에 가셔서 사용하시면 루찌를 얻으실 수 있죠. 이미 이 단계를 깨셨더라도 루찌 카드를 안 쓰고 모아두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하는 김에 사용 탭에서 루찌 키워드로 검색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그런데 이렇게 해도 돈이 모자랍니다. 아니, 우린 십만 루찌를 벌고 싶다고. 이렇게 되면 마지막 방법이 하나 더 있긴 합니다. 연습 타임 어택에 최근에 패치된 연습 목표, 이것을 이용하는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각 트랙마다 목표를 달성하면 보상을 지급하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데, 우리가 주목할 건 이 부스터 아이템 사용입니다. 일 단계에서 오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 일 단계 백 루찌, 이 단계 이백 루찌, 삼 단계 삼백 루찌, 사 단계 사백 루찌, 오 단계 오백 루찌, 총 천오백 루찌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부스터 사용은 일 단계 다섯 번, 이 단계 열 번, 삼 단계 열다섯 번, 사 단계 이십 번, 오 단계 스물다섯 번, 이렇게 부스터를 총 칠십오 번 쓰면 되는데요. 아니, 부스터 칠십오 개를 언제 써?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냥 무브 클릭해서 부스터 갈기시면 돼요. 이렇게 대강 부스터 백 번 정도 쓰고 나오시면 천오백 루찌를 바로 스트레이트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드리프트하면서 부스터 쓰는 것도 지치시죠? 게이지 자동 충전이 있는 맵들을 찾으세요. 이를테면 이런 트랙이죠. <laughs> 아, 부스터 쓰기 <laughs> 참 쉽네요. 예, 이렇게 대강 부스터 삼백 개 정도 써준 후에 나오면 천오백 루찌를 바로바로 벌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트랙이 꽤 있으니까 조금만 노가다를 하시면 루찌를 많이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어, 기존에는 코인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었어서 유저들이 코인의 수급처를 늘려달라고 운영진들한테 요청을 했었는데요. 네, 결국엔 들어줬습니다. 좋아요. 그런데 요즘엔 반대로 또 루찌를 버는 게 힘듭니다. 퍼펙트 자작을 해야만 루찌를 많이 벌 수 있는데 상점에서 캐릭터를 사지를 못하니 그것은 역시나 고인물들의 전유물로 남고 고인물과 뉴비 격차는 더 커집니다. 루찌를 더 많이 풀고 이벤트 등을 통해서 루찌의 사용처를 더 확대한다면 구백구십구만 루찌도 부족하니까 구천구백구십구만 루찌로 최대 루찌를 늘려달라는 사람과 십만 루찌도 없어서 레전드 파츠 브이원을 못 사는 사람이 존재하는 소위 특정인이 루찌를 많이 소유하는 이 현상을 손쉽게 막을 수 있으리라 봅니다. 그거랑은 별개로 음, 예전엔 페인트 번호판 캐릭터 모두 웬만한 건 루찌로 다 팔았는데 특히나 오천 루찌였던 다오와 디즈니가 왜 지금 캐시로 판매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기존 개발자의 편지에서 약속한 대로만 흘러가면 유저들의 마음을 잡을 수 있을 텐데요. 제가 유저들의 의견을 취합하여 전달드렸던 사항들이 하나둘씩 빠르게 지켜지길 바랍니다. 그럼 바이!